윤유월의 개띠분들. 아, 개띠분들이 뭐냐면은 좋아, 좋은데 금전이 확 차고 들어오질 않아. 아, 아우, 뭐 흘러가고 사고 없고 탈은 없지만 금전이 많이 와야지. 사람들이 돈이 많거나 내가 기분이 좋거나 뭔가 힐링되거나 이래야지 기운이 좋잖아. 근데 금전이 확 차고 들어오진 않는데 어, 윤달 유월의 마지막 주 이때 되면은 생각지도 못했던 금전들이 나한테 차고 들어와. 그러면 그것만 해도 그냥 첫째, 둘째, 셋째는 넘어가면서 아, 막주에 그래도 내가 금전운이 차고 들어오고 내가 해결 못했던 이런 일들이 나한테 싹 들어오는 편이 드니까 그것만 해도 뭐 나쁘진 않잖아, 그지? 어, 금전운은 그렇게 막주 정도 돼서 마지막 주가 됐을 때 아, 차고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. 그리고 사람 관계에서는 크게 나쁘고 뭐 이상은 있지는 않아요. 근데 시비거리, 음, 하나, 둘, 셋. 홀수 자리를 피해야 된다. 그 뭐 어떻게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 사람하고 이렇게 어울리다 보면 희한하게 홀수, 명수가 홀수명이 되는 게 있어. 우리 삼오칠구처럼. 그러니까 홀수명이 들었을 때 이상하게 시비가 걸릴 수가 있어. 그러니까 그걸 조금 조심해 주는 것도 어, 좋을 것 같아. 아프고 한 거는 별 이상은 없이 아픈 수라든가 병, 병고 있다, 탈 있다 이거는 없을 것 같으니까 윤달 유월 요렇게 해서 잘 넘어가시기 바랍니다.